안녕, 선생님이랑 같이 grammar 삼십오 동명사의 부정 not, never, ing 가봅시다. 자, 동명사의 부정형은 동명사 ing잖아. ing에 not이나 never 붙이면 돼. 끝. 자, 예를 들어 볼게. King Sejong felt sorry for his subjects not having their own, uh, own alphabet. 자, 세종대왕은 미안함을 느꼈다. 뭐에 대해서? 그 subject는 그냥 뭐 백성 정도라고 하면 되겠다. 백성에게 미안함을 느꼈다. 뭐에 대해서? 그들 자신의 글자를 가지고 있지 않은 것. Not having 하면 가지고 있지 않은 것이라고 해석하면 되죠. 자, 동명사의 부정과 동사의 부정은 뭐가 다른가? 해석이 다르지. 이게 되게 쉽다. 뭘 하면 되게 쉽냐면 slash를 그어봐. I regret not doing it earlier. 자, 나는 후회한다. 이렇게 끊어봐. 뭐에 대해서? 그걸 좀 더 일찍 하지 않은 것. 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 그지? 근데 밑에는 봐봐. I don't regret doing it earlier. 자, 나는 후회하지 않는다 라고 돼 있죠. 나는 후회하지 않는다. 그것을 일찍 한 것에 대해서 후회하지 않는다. 얘네 둘이는 완전 뜻이 달라진다. 그지? 그래서 요건 헷갈릴 수 있으니까 반드시 선생님처럼 이렇게 slash를 딱 그어놓고 이렇게 해석을 하세요. 그지? Not doing은 하지 않은 것. Don't regret은 후회하지 않는 것. 오케이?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